RIDE REVIEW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도로와 미래가 만나는 공간입니다. 움직이는 기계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바로 여기가 최고의 장소죠. 그리고 오늘은 정말 차원이 다른 무언가를 소개해드립니다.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닙니다. 이건 집이자 지휘센터, 고급 스위트룸이며 자유의 상징입니다. 바로 2025 볼보 모터홈이며 여행에 대한 당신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모델이죠. 첫눈에 이 2025 볼보 모터홈의 디자인은 당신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대담하면서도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있고 스칸디나비아 특유의 미니멀함이 살아있죠. 전면부는 미래적인 LED 조명으로 마치 우주선처럼 보입니다. 볼보는 단지 캠핑카를 만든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예술 작품을 설계한 것입니다. 차체는 가볍고 견고한 탄소 알루미늄 복합 패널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효율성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모든 곡선과 모든 모서리는 공기 저항을 줄이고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되었고 실제로 그 효과는 확실합니다. 보닛 아래, 아니, 정확히 말하면 바닥 아래에는 볼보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기와 디젤을 결합한 이 기술은 지속 가능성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장거리 주행 능력을 제공합니다. 전기 모드에서는 거의 소음이 없고 디젤 모드에서는 탁월한 효율을 자랑합니다. 한 번 충전과 주유로 1000km 이상 주행 가능하며 장거리 여행을 즐기는 분들에게 완벽하죠. 그리고 중요한 건 볼보의 첨단 자율주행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고속도로에서는 차량이 스스로 운전합니다. 그동안 창밖 풍경을 즐기거나 주방에서 저녁 식사를 준비할 수도 있죠. 실내로 들어서면 여기가 차량인지 집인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지능형 고급 인테리어는 부드러운 촉감의 소재, 재활용 목재 마감, 기분에 따라 변화하는 ambient 조명, 그리고 외부 풍경을 실내로 끌어오는 panoramic 창문으로 완성됩니다. 거실 공간은 버튼 하나로 라운지, 식사 공간 또는 5.1 채널 서라운드 사운드의 미니 홈시어터로 변신합니다. 주방은요, 인덕션 스토브, 컨벡션 오븐, 스마트 냉장고, 그리고 에스프레소 머신까지 내장되어 있습니다. 침실도 빠질 수 없습니다. 메모리폼 퀸 사이즈 침대, 완전한 기후 제어, 블랙아웃 프라이버시 글라스, 그리고 천체 관측이 가능한 개폐식 스카이라이트가 마련되어 있죠. 욕실은 작지만 고급스럽습니다. Rainfall 샤워, 바닥 난방, 그리고 항공 우주 기술에서 차용한 절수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도 이 모터홈은 항상 클라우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음성 비서, 태양광 패널 모니터링, 기후 최적화, 보안 시스템, 모든 기능이 하나의 앱으로 제어됩니다. 심지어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말이죠. 이건 단순한 모터홈이 아닙니다. 하나의 선언입니다. 자유, 편안함, 그리고 새로운 곳을 향한 설렘을 소중히 여긴다는 당신의 철학이죠. 2025 볼보 모터홈은 여행도 목적지도 아닌 매 순간을 추억으로 바꾸는 여정 그 자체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많은 여정, 더 많은 탈것, 더 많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RIDE REVIEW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